어, 제이 아빠 안녕.
주었네.
응, 아빠 제이 들었지?
제이 여기 어디야?
핫대다.
동물원.
제이,
정말
어, 동물원 왔어요.
아, 동물원, 서울대공원.
예, 재밌게 놀다 가자, 제이야.
재밌게 놀다 가고 싶어.
우리 티켓을 아직 안 끊고, 아, 코끼리 열차 티켓을 끊고 원래 이제 동물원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우리는, <laughs> 우리는 이제 일단 1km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일단은 한번 가는 길은 걸어서 가보고,
어, 코끼리 열차 간다.
코끼리 열차. 우와.
우리는 갈 때는 걸어가고 올 때 코끼리 열차를 타는 걸로.
그래. 표는 동물원 앞에 가면 표를 끊을 수 있다고 하니까 표를 거기서 끊어보자. 알았지?
우리 제이는 뭐 하나?
제이? 오잉?
우리 제이 뽀로로 주스 먹고 있구나.
맛있어? 어,
즐겨 오늘. 안녕하세요.
들어갑시다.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우와, 제이야 동물원에 들어왔어. 가보자. 자, 무슨 동물이 첫 번째로 나올까? 가볼까? 쟤 저기 안 보여? 분홍색이네? 우와. 응, 안녕. 제이 왔어. 그래. <laughs> 귀여워.
음.
이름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추야.
트럭이야?
추야.
그럼 지나갔지?
우와.
키.
우와.
어머나.
어머나.
키야.
쟤 어머나 기린이야?
키냐 뭐 아니.
기린아, 기린아, 뭐하니?
침 물만
기린이 뭐 먹고 있어?
침, 침 물만 있다.
물 아니고 밥 먹는 거야.
밥만 밥.
응.
어, 밥 먹는 거지. 기린 보니까 어때?
치.
기린이 목이 길지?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
진짜? 기린이 몇 마리가 있어? 두 마리가 있네?
주머니 걸려.
맞지? 우와.
제 미가야도 잡아.
기린 목에서 미끄럼틀 탈 거야?
미가야도. 하나 코다네.
사막여우 코 자지?
하나 코다.
어,
하나.
어 사막여우지.
하나 코다.
어, 사막여우 빠빠이 할까?
아빠,
응.
하나 나. 하나 일어났다.
사막여우 일어났네.
하나도 일어났다.
응. 인사해, 빠빠이.
빠빠.
우와, 이 원숭이야.
안투
응.
어? 침팬지래 침팬지.
침팬치? 어디에?
제이는 못 올라가잖아.
어디 올라가고 싶어?
이거.
원숭이랑 같이 올라가고 싶어?
안투이랑 같이 올라가고.
원숭이랑 같이 올라가고 싶어?
안투이랑 같이
그럼 엄마 아빠는 어떻게 제이 올라가면?
응.
엄마 아빠 제이 보고 싶잖아.
우와.
우와, 뭐야? 쟤 저거 무서워하지?
우와. 우와.
쟤 리프트 무서워하잖아.
우와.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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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하늘, 하늘.
하늘. 어. 저거 뭔 줄 알아? 사자야, 사자.
저도,
사자.
응, 사자 어떻게 해? 사자 어떻게 해?
아우.
사자 어흥하지.
어, 제이를 잡아먹겠다.
우와.
보자.
어, 치타 자고 있다.
진짜 크다.
얘네들 너무 예민해서 어, 치타 일어났다, 제이야.
진짜.
이거 자고 있어. 하이에나 크다 생각보다.
그러니까. 제이야, 가까이 와봐.
가볼까?
가까이 와봐. 하이에나야, 하이에나.
하늘.
응.
우와.
우와, 엄청 크다.
완전 크다.
하이에나 뭐 하고 있어?
하늘 크다고네.
코 자고 있네.
거 자고 있어. Saber antelope.
저쪽에서 볼 수 있는 건데 원래 이거?
그래?
아빠가 안아줄까?
아빠 안아줘?
아빠 안아줘. 나위 같아.
코끼리, 우와 어때? 진짜 커. 근데 아기 코끼리다.
우와. 나위 같아.
너무 크다.
나위 같아. 이게 뭐야?
코끼리야.
나위 같아.
나유리 거야.
나유리 코끼리.
나도 고치.
아. 어때? 진짜 잘 보여?
음.
우와, 두 개다.
얘 코끼리 봐봐.
어, 코끼리 사진 찍었어요. 엄청 크지?
블레요.
제이야, 코끼리 코 어떻게 해?
응.
우! 코끼리 있어 없어?
나도 그래.
어, 봐.
제이야, 코끼리 너는 왜 코를 파고 있어? 코 하지 마.
지연이 어디 갔어?
지운 거다.
아, 코끼리 응가지. 코끼리 응가다. 지금 코끼리
코끼리 응가 많이 했네?
코끼리 응가가 엄청 크다, 그지?
아이, 코딱지 그만.
코 하지 마.
포타치.
아빠 왜 줘? 코끼리 주지 마. 아! <laughs> 저리 가, 저리 가. 우와, 쟤 코끼리가 엄청 크다, 그지?
포치똥.
코끼리 똥.
어, 코끼리 똥이 있지.
코끼리 똥도 크지?
나도 타고 싶어요. 나도, 나,
이거 타도 되는 거야? V. 아빠 봐봐. V 해봐. V 손가락 이렇게 해야지, 제이야, 봐봐. 해봐. 그렇지. 좋아?
좋아.
물수 맘마 먹나 봐. 우리도 맘마 먹으러 갈까?
제이야, 물소야, 물소.
물소야, 그래봐.
똥
우리 엄청 크다.
똥 쌌대.
아, 똥 쌌다고. 아, 똥 냄새가 나네. 밥 먹고 출발해야지.
제이야, 밥 먹고 또 가자.
밥 먹고 또 뭐 보고 싶어, 제이야?
원래는 메뉴 두 개만 시켰었는데 아라가 임신하고 양이 늘고 제이도 양이 늘어서 세 개는 시켜야지 먹을 수 있다 이제.
제이 먹여. 엄마가 제이 먹여줘. 응? 이모가 말해주는 거야? 엄마가 말해, 이모한테? 뭐라고 말해줘?
점심 먹고 우리 제이가 좋아하는 악어 보러 갑시다.
갑시다. 이제
밥은 근데 별로 맛없었어.
밥은 완전 맛없어.
응.
최악. 열무국수 최악.
<laughs>
그나마 돈가스가 나왔는데 돈가스도 뭐 그닥.
그러니까.
그치.
응.
여기다 그렇지 뭐.
그렇지 뭐.
여보 사랑해.
사랑해.
나타.
낙타지.
나타네.
쌍봉 낙타.
나타, 나타.
응.
나타 또 너타.
낙타 똑같아?
너타.
응. 우와, 낙타 크다. 그지?
따따 우리 갔네.
응?
따따.
어, 뭐야? 말이네? 말이 발이. 오.
말 나왔다.
어, 말 맞아. 눈이 깜빡거려.
말.
말아.
마야. 아빠 마야.
응, 아빠 말아. 아빠가 말소리 냈지?
말이 왜 저렇게 가만히 있을까?
이제 걸어가 볼고.
걸어갈 거야?
신발 신고 걸어가 볼고.
그래, 신발 신고 걸어가.
그래, 제이 신발 신고 걸어보자. 저기 가보자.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사랑해. 엄마 아빠도 제이 사랑해.
지 엄마 아빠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 수영하네.
어, 물범이래, 물범, 참 물범.
수영하네.
수영하고 있지.
수영하네. 우와, 수영 잘한다.
여기도 있네.
아침부터 그
어, 여기 잘 보인다, 제이.
음.
우와, 제이야. 귀엽다. 그치?
수영한다.
어, 수영한다.
수영하고 있지. 제 얼굴 나온 거 봐, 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다시 수영했다. 어, 어,
뭐요? 따뜻 먹고 싶어.
오, 제이가 분수 보고 싶다고 해서. 분수, 분수, 돌고래 분수. 짜잔. 제이가 아이벡스래, 아이벡스. 사냥, 사냥. 어, 뿔이 길다.
나
뿔이 있잖아, 뿔. 여기 뿔이 불 이렇게 나 있지.
혼자 간다.
어, 혼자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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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응, 원숭이네.
안토니가 올라간다.
응.
안토니가 타탄이 올라간다.
진짜.
안토니, 안토니.
나무늘보 아니야, 거의? <laughs>
왜 저러고 앉아있어?
구경하나 봐, 사람.
어, 우리 구경하나 봐.
응. 야, 낼름낼름 뱀이야. 해봐, 낼름낼름. 보여줄까? 어쩌저쩌저쩌저쩌. 우와. 얘 악어지? 쟤 악어 좋아하잖아.
악어 안녕.
제 악어 어때? 어. 빠빠이. 제 악어 무서워?
이거 무서워.
무서워.
봐봐, 물속에 있지? 물속에 보여? 응?
엄마가.
우와, 무서워.
무서워.
뱀 너무 커. 무서워.
엄마야 안 무섭지.
엄마는 안 무서워? 아니야, 엄마도 무서워.
엄마 안 무서워.
<laughs> 엄마는 안 무서워?
아, 호랑이를 보러 왔는데.
우리 제 우리 제 호랑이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질병 발생으로 인해 출입 금지 방역 중이래.
음. 오늘은 어쩔 수 없이
호랑이 모형만 보고 가자.
그러자.
모형이라도 보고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제이야, 호랑이는 다음에 보자.
호랑이 오늘 못 본대.
호랑이는 다음에 봅시다.
나는 밤을
그래. 수달 보여? 제이 수달 좋아하지? 어, 보이지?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또 왔네.
엄마, 봐봐. 이것도 애기야, 새끼. 아, 새끼야?
엄마야.
어, 곰이지. 곰 어때?
엄마야.
곰이 어때요?
그럼 안 돼?
곰 귀엽지? 곰 귀여워?
어디가?
뭐, 입에 붙었어?
이부터가
응. 어, 퓨마 코 자고 있다, 그지?
엄마 보자 보자.
퓨마 코 자고 있지?
지쳤어.
진짜.
진짜 많이 걸었어.
어, 지금 여기 그냥 저기 길에 앉아가지고.
제이가 잠들어가지고 코끼리 열차 못 타고 걸어옴.
응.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laughs> 걸어갔다가 내려올 때 코끼리 열차 타려고 지금 계획하고 왔는데 역시 어, 계획대로 되지 않는.
아, 그래서 아메리카노 더 맛있게 느껴지는군.
그러니까. 제이야.
제이한테 호랑이 모형이라도 보여주러 왔는데 우리 아가 잠들었어. 잘 자, 제이야.
음, 오늘 대공원 여행 끝.
끝.
빠빠이.
즐거웠어.
즐거웠어요.